안녕하세요. 코사임당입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들께서 많이 질문해 주시고 계세요. 유튜브 댓글로도 해주시고 메일로도 해주시고 또 블로그 댓글로도 질문해 주시고 계시는데, 저도 모르는 거는 찾아보거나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책 같은 거 꼭 찾아보고 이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유튜브 댓글이나 블로그 댓글 중에 댓글로 질문에 답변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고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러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경우에서 대댓글이 저한테 알람이 안 뜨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질문이 달린 줄 모르고 오랜 시간 답변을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제 동영상 댓글들 이렇게 답글 열어보면서 혹시 제가 답변 안 한 질문들 있나 한 번씩 찾아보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대댓글의 답변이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주시면 제가 꼭 성실히 답변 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세그먼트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거 이 탄이에요. 저번 시간에는 이 세그먼트가 어떤 건지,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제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 세그먼트로 숫자를 출력해보는 그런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은요, 세그먼트의 사용법이나 동작 원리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바로 저번 시간 강의 십구 강이죠? 거기서 세그먼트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요. 그거 한번 꼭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바로 실습 통해서 우리가 이 세그먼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 하는 실습은요, 이 칠 세그먼트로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나타내보는 그러한 실습입니다. 영부터 나타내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나타내고 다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반복해서 숫자를 나타내는 그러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회로도를 나타냈습니다. 조금 복잡하죠? 그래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먼저 회로도에 보시면 이 디지털 핀에서 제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총 여덟 개의 디지털 핀을 사용했습니다. 여기에 차례대로 연결했어요. 이 번에는 A, 삼 번에는 B, 그 다음에 사 번에는 C, 그 다음에 D, E, F, G까지 팔 번을 연결한 다음에 마지막 디피 핀을 여기 구 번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에 한 번에 전원을 준다고 했었죠. 여기에 저항을 하나 연결해 준 다음에 오 볼트에 연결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세그먼트는 공통 양극 타입이기 때문에 이 오 볼트에 한 번에 전원을 주었습니다. 실습에서 코드가 A부터 G까지의 일곱 개, 그리고 디피까지 총 여덟 개의 엘이디를 제어하느라 사실상 그냥 간단한 코드임에도 코드 줄이 되게 길었죠. 이거를 하나하나의 변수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배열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배열에 대한 설명도 드릴게요. 각각 A, B, C, D, E, F, G, 디피까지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선언하느라 총 여덟 줄의 코드를 썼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배열로 표현해주면 단 한 줄로 이 위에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배열은요, 변수를 기차로 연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 자동차 따로, B 자동차 따로, C 자동차 따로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의 자동차로 쓰느라고 여덟 개의 코드를 사용했었는데 여덟 개를 하나의 기차로 A 다음에 B, B 다음에 C, C 다음에 D 이렇게 다 엮어서 엘이디라는 기차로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총 여덟 칸 기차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팔이라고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는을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괄호를 넣으신 다음에 이 각각, 각각의 기차에 차례대로 어떠한 값을 넣어줄 건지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현실에서 말할 때는 첫 번째를 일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컴퓨터랑 대화를 할 때는 모든 숫자를 세는 거는 무조건 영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배열도 엘이디 영 번째가 우리가 생각하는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엘이디 영에는 이, 엘이디 일에는 삼, 엘이디 이에는 사 이렇게 차례대로 들어가서 엘이디 칠, 엘이디 칠이지만 번째로는 여덟 번째죠. 여덟 번째 기차에는 구라는 숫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소스 코드를 보시면요. 엘이디라는 배열 총 여덟 칸을 가진다라고 선언을 했고 각각 이 번부터 구 번 핀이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배열이 하나 더 있는데요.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 칠 세그먼트에 어디를 꺼주고 어디를 켜주냐를 표현해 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영이라는 숫자를 칠 세그먼트로 표현하고 싶다면 A, B, C, D, E, F 엘이디는 전부 켜져 있어야 되고 여기에 있었던 G 엘이디는 꺼져 있어야겠죠. 그랬을 때 이거는 공통 양극이기 때문에 켜는 게 low이기 때문에 영이라고 넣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끄는 게 high이기 때문에 일이라고 넣어줘야 됩니다. 이 번부터 칠 번까지는 A부터 F까지의 엘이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으로 엘이디를 켜주고요. 여기 있는 G 엘이디와 그다음에 디피 엘이디는 꺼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 일 넣어주는 거예요. 이해를 더 하기 위해서 일이라는 숫자를 표현하는 경우도 볼게요. 숫자 일을 표시하기 위해서는 여기 오른편에 B 엘이디와 C 엘이디만 켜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B는 삼 번, C는 사 번 핀에 연결을 해놨죠. 그래서 삼 번과 사 번 핀은 영으로 low 값을 줍니다. 이렇게 엘이디를 켜주고요. B와 C를 제외한 이 나머지 부분들은요, 일로 high를 넣어줘서 이 엘이디를 모두 이렇게 꺼주는 거예요. 그러면 B, C만 켜지게 되기 때문에 일이라는 숫자가 나타냅니다. 이런 식으로 A부터 G 그리고 디피를 어느 걸 켜주고 어느 걸 꺼줘야지 숫자 영이 표현되고 일이 표현되고 이, 삼, 사, 오 그리고 육, 칠, 팔, 구까지 표현되는지를 그때그때 넣어주기에는 너무 코드가 복잡하니까 영부터 구까지의 이 숫자 표현을 number라는 이 이차원 배열에 넣어서 우리가 관리를 할 거예요. 영부터 구까지의 수 총 열 개의 문자이기 때문에 앞에는 열 칸을 넣어줬고요. 총 여덟 개의 엘이디를 제어하기 때문에 뒤에는 여덟 칸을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setup 부분에 오시면요. 여기 for문에서 영부터 팔 미만까지로 해서 모든 엘이디를 아웃풋 모드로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 루프 부분에 오셔서요. for문을 이중 for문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for문은요. 영부터 구까지 총 열 개의 문자를 나타내기 위해서 열 번 반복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안에 있는 J for문은요. 각 숫자를 이루기 위한 엘이디가 총 여덟 개였죠. 그거를 뭐 킬 건지 끌 건지를 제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중 for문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거를 좀 더 우리가 이해를 해볼게요. 먼저 I가 여기 바깥에 있는 for문이고 J가 여기 안쪽에 있는 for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는 영부터 십 미만이기 때문에 영부터 구까지 반복돼요. 그리고 J는 영부터 팔 미만이기 때문에 영부터 칠까지 반복됩니다. 그랬을 때 I가 영일 때 여기 한번 들어오면 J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하고 그 다음에 i가 일이 되면 다시 들어와서 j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고 또 i가 이번에 이가 되면 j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보면 I, j가 있을 때 영, 영으로 시작합니다. 그랬을 때 digital write의 LED J인데 J가 지금 영인 for문이기 때문에 LED 영 번이 들어갑니다. 그럼 LED 영 번은 여기 있는 이 A의 엘이디였어요. A 엘이디를 digital write를 제어할 건데 어떻게 제어할 거냐면 number I, J로 제어할 거다. 그러면 I도 영, J도 영이니까 number 영, 영 배열에 있는 수로 제어해 줄 거다 겠죠. 이 number는 영부터 구까지의 수가 아까 있었는데요. 그 중에 영 번째이고 영 번째 줄에서도 맨 영 번째 값, 이 영이라는 숫자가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digital write LED 영 번, 이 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A 엘이디를 영이라는 low 값을 주겠다라는 게 실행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가면 i는 그대로 영인 상태에서 j는 일이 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digital write로 LED J, LED 일 번을 제어할 건데 여기 있는 비엘이디를 제어할 건데 이번에는 number 영, 일, 일 번째 값, 여기 영이라는 숫자로 우리가 넣어줘라. 그러면 이 비엘이디도 영, low가 되니까 켜지게 됩니다. 그 다음은요, i는 영, j는 이 상태로 이 digital write를 실행합니다. LED J, LED 이 번을 digital write로 제어할 건데 LED 이 번은 여기 있는 C 엘이디죠. 이 C 엘이디를 number 영, 이, number 배열의 영 번째 요소에 이 두 번째 요소를 넣어라. 그러면 여기도 영이 들어가서 LED C는 low로 켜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for문 하나하나를 돌 때 이 J는 이 숫자를 이루어주는 거예요. A는 켜질지 말지, B는 켜질지 말지, C는 켜질지 말지 이렇게 D, E, F, G, D P 포인트까지 하나하나 킬지 말지를 for문으로 제어를 합니다. 안에 있는 이 J for문으로 A 엘이디부터 디피 엘이디까지 킬지 끌지를 제어하게 되고요. 그렇게 돼서 i가 영 번째일 때 영이라는 숫자가 표현이 되었으면 그거를 우리가 눈에 보이게 하기 위해서 delay 칠백을 줍니다. 그래서 영 점 칠 초간 이 숫자가 표시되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일이라는 숫자를 표현해 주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i가 영일 때는 숫자 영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다 썼고 그 다음에는 i가 일일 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i가 일일 때 또 이 안에 있는 j를 영부터 칠까지 이 for문을 실행하는데요. 앞에와 동일합니다. 이번에는 i는 일, j는 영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LED 영 번, 이 에이피는 넘버 일, 영으로 켜줘라. 그러니까 넘버 일, 영은 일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LED A를 high이기 때문에 꺼주는 효과가 나겠죠. 이런 식으로 숫자 하나당 영 점 칠 초의 delay를 가지면서 영, 일, 이, 삼, 그 다음에 쭉쭉쭉 가서 구까지 표시하고 다시 또 영, 일, 이, 삼, 사 한 다음에 쭉쭉쭉 가서 구까지 표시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되게 되는 그러한 실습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세그먼트로 본격적인 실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늘 코드 설명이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어요. C 언어를 이전에 사용해 본 적이 없던 분이시라면 이제 어려우셨을 거예요. 제가 C 언어 강의에 대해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C 언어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건지도 제가 강의로 꼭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